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소원을 주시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어떤 일을 하고 싶은 겁니다. 자, 우리 마음속에요, 배우자를 건지고 싶은 간절한 마음이 생겼다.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우리 배우자를 건지고 싶은 겁니다. 하나님은 내 마음속에 우리 부모님을 건지고 싶은 간절한 마음을 주셨다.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우리 부모님을 건지고 싶으신 겁니다. 하나님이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겁니다. 빌립보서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하나님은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마음속에 소원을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원한을 주십니다. 우리 마음속에 간절한 기도 제목을 허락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무릎 꿇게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간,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게 할 때 하나님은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내 마음속에 간절한 소원이 뭐가 있습니까? 내 남편이, 내 아내가 구원받는 게 간절한 소원입니까? 우리 부모님이, 우리 배우, 우리 자녀가, 우리 이웃이 구원받는 것이 간절한 소원입니까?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속에 그런 간절한 소원을 주셨다면, 바꿔서 말하면 하나님의 소원이신 겁니다. 하나님의 소원이 그거이기 때문에 여러분 마음에 그런 간절한 소원을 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나 마음속에 소원이 없었습니다. 한나 마음속에 간절한 기도 제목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자녀가 생기지 않고 또 브닌나에게 괴롭힘을 당하면서 한나의 마음속에 소원이 생긴 겁니다. 한나의 마음속에 원한이 생긴 겁니다. 한나의 마음속에 간절한 기도 제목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은 한나를 통해서 사무엘을 만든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소원이 지금 사무엘이 태어나는 거거든요. 우리가 있잖아요. 마음속에 소원이 생겼다. 그것은 하나님이 소원이 내 마음속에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마음속에 소원이 생기면 하나님 주신 마음이니까 하나님이 소원을 이루어 주시려고 주신 거니까요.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정말 간절히 기도한다면 분명히 그 소원이 이루어지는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